따라다라딴. 와! 와, 대빵 커!
Oh my god!
맛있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Q&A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이렇게 10,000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그 기념으로 Q&A를 진행하게 됐는데,
또 그냥 답변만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10,000명 기념으로다가 이렇게 대왕 도넛을 가지고 왔고요. 하기 전에 초는 그래도 한번 불려고.
얼른! 진짜로 1만 분이라는 많은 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도넛을 먹어볼까요?
와, 진짜 크다.
한 번은 통으로. <laughs> 맛있어.
글레이즈가 달달 상큼. 먹어도 티도 안 난다.
아, 올드페리 너무 잘해.
크림치즈 필링! 잠시만요.
요렇게.
와, 이거 어떻게 넣으셨지? 잘라 먹읍시다.
먼저 좀 기본적인 것들부터 답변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이름이랑 나이랑 키랑 몸무게. 제 본명은 최지인이고요. 나이는 98년생 호랑이띠고
2023년 기준 만 25살이고요.
키는 160이고
몸무게는 사실 제가 안 잰 지가 너무 오래돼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 예상 한 53에서 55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BTI 제가 혹시 바뀌었을까봐 오늘 아침에 다시 해봤거든요. 근데 바뀌었더라고요. 원래 INFJ였는데 ISFJ가 나왔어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직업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식비 충당을 위해서 알바만 좀 몇 개 하고 있고요. 현재 본업은 유튜버입니다.
자, 기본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유튜브 얘기가 나왔으니까 유튜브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 연기 관련 일을 계속 하는지.
제가 연기과 학생이었다는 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연기 전공을 졸업한 게 맞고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뭔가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뭔가 행복하지가 않고 그냥 항상 누군가 시키는 일만 잘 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하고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유튜브를 진짜 많이 보더라고요.
유튜브를 보는 걸 좋아하고 진짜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먹방 브이로그 맨날 찾아서 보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유튜브를 해볼까? 하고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죠. 연기 관련된 일은
제가 여전히 연기를 너무 좋아하기는 하지만
지금은 유튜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 가족에게 유튜브를 숨기는 이유. 제가 연기를 10년 넘게 했거든요. 좀 일찍 시작을 해서.
그런데 제가 이제 갑자기 그렇게 오래 하던 연기를 그만두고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저는 가족들이 너무 걱정을 할 것 같더라고요.
아, 이렇게 좀 불안정할 때 얘기를 해서 괜히 걱정 끼치지 말고
내가 유튜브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만들고 보여드리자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공개를 아직까지 안 하고 있고요.
언제 밝힐지는 아직 따로 정해놓지는 않았고요. 잘 모르겠어요. 다음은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이 있는지. 솔직히 저는 그렇게 힘든 거는 없거든요. 근데 굳이 꼽자면은 악플?
막 엄청 심한 악플 이런 게 사실 막 달려본 적은 아직은 없긴 한데
제가 좀 유리 멘탈이어가지고
되게 그냥 가벼운 의견 같은 것도 저는 읽으면은 막 심장이 막 콩닥콩닥 뛰거든요. 근데 제가 상처를 잘 받는 편이긴 한데
하다 보면 또 무뎌지지 않을까요? 오, 단면 미쳤어. 다음은 유튜브 하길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 사실 저는 매 순간 유튜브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서 힘든 줄 모르고 행복하게 한 일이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진짜 행복만 하거든요, 요즘에.
이제 꾸준히 올리는 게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힘들지가 않습니다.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일주일에 몇 번 촬영하는지. 저는 일주일에 한 3번에서 4번 정도 촬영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연결을 해가지고 다이어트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몸매 관리 비법. 일단 결정적으로요, 살이 찌고 있습니다.
몸무게를 안 잰다고 했는데 제가 몸이 튼튼해지는 게 느껴져요.
몸이 아주 튼튼해지고 있어. 근데 이제 먹는 거에 비해서 덜 찌는 거는 배가 고파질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요.
근데 제가 또 소화가 되게 느린 편이거든요. 그래서 잘 때까지 배가 안 고픈 경우가 되게 많아요. 배가 잘 때까지 안 꺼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안 먹고 자게 되고, 그러면은 약간 저절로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먹는 거에 비해서 살이 좀 덜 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지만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얼마나 하는지 기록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보여드릴지 안 보여드릴지 모르겠네.
다음은 하루에 먹는 양.
일단 촬영하는 날은 촬영할 때 먹는 거, 그리고 만약에 배가 고프면은 아주 가볍게 한 끼를 더 먹거나 배가 안 꺼지면은 이제 그게 끝인 거죠.
촬영을 안 하는 날에는 그래도 최대한 건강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건강식으로 먹으려고 하는데 강박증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먹고 싶은 걸로 적당히 먹고 운동 똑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좀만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러다가 2시간 동안 촬영하겠어. 자, 이제 음식 관련해서 어릴 때부터 먹는 거 좋아했는지. 완전 어렸을 때는 먹는 거를 아주 안 좋아했습니다.
입이 진짜 짧고 편식도 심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키가 160까지밖에 못 컸거든요.
키가 다 크고 나서 식욕이 폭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입시 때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욕이 정점을 찍고
이제 음식에 완전 미쳐서 살다가 요즘에는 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확실히 식욕이 많이 줄었어요. 내일 멸망한다면 먹고 싶은 음식, 계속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 음식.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식을 제일 좋아합니다.
뭐 멸망하기 직전 그냥 계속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 거, 그런 걸 하나 선택해야 한다면,
한식, 집밥 이런 걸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디저트도 먹어야 돼요.
아니 멸망한다는데 하나만 먹고 끝낼 순 없죠. 배가 터지도록 먹어야지.
다음은 인생 디저트, 최애 디저트. 지금은 푸딩이랑 맘모스빵. 언제 바뀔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은 푸딩이랑 맘모스빵. 그리고 맛있는 빵들 어떻게 찾는지. 일단 제가 강박증이 한창 심했을 때 그냥 제 취미가 맛있는 빵집 찾는 거였어요.
지금은 강박증이 사라졌는데 그 이제 맛있는 거 찾는 거에는 도가 터가지고 일단 맛있어 보이는 거 딱 보이면 그냥 무조건 눌러보고요.
근데 진짜 제가 남들보다 좀 그런 디저트 맛집 같은 거를 진짜 많이 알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다음은 한 달 식비. 저도 완전 정확하게 계산해 본 적은 없는데 일단 확실한 건 빵값만 100만 원 좀 넘게 드는 것 같아요.
배달은 생각보다 안 시켜 먹어서 배달비는 괜찮은데 빵값이 진짜 많이 나가고요.
다음은 평생 한 곳만 가야 한다면 어느 빵집을 갈 건지. 일단 지금은 부산에 있는 초량온당.
초량온당은 빵도 있고요, 맘모스 빵도 있고요, 푸딩도 있고요, 케이크도 있고요, 쿠키도 있고요, 크럼블도 있고요.
그냥 모든 종류가 다 있어요. 물론 맛도 있고요. 이제 좀 그 외 질문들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요즘 최대 관심사, 음식 빼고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항상 좋은 영상 만들고 싶고 이번엔 뭐 먹지? 이번 영상에는 뭘 담지? 거의 하루에 반을 그 생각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좋아하는 유튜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해준 거는 여수 언니예요.
한창 그때 여수 언니 영상을 진짜 많이 보던 시기였고, 그리고 먹방 브이로그에 입문을 하게 된 것도 여수 언니 덕분이었고, 그냥 저는 먹방 브이로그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재미있는 먹방 브이로그는 다 보는 것 같아요.
다음은 좋아하는 영화, 드라마. 제 인생 영화는 메디슨 카운티의 달이고요. 제 인생 드라마는 나의 아저씨입니다. 다음은 이상형.
사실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큰 뭔가 뚜렷한 이상형은 없고요. 쌍꺼풀 없는 거 정도?
그냥 마음이 따뜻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존감 높은 사람이 좋습니다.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피부관리. 저희 어머니께서 좀 피부에 되게 예민하세요.
제가 어릴 때부터, 한 고등학생 때부터 좀 피부과를 다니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관리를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은 따로 관리를 받으러 다니지는 않고요.
그냥 피부과에서 여드름 약을 처방을 받아서 그걸 열심히 먹고 있어요.
다음은 스트레스 해소법. 친구들을 만나서 노는 게 요즘 제 스트레스 해소법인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일주일에 딱 하루만.
그 이상은 힘들어. 그것도 가져왔으니까. 맛있네.
이거 계속 예약됐으면 좋겠다. 그죠?
그리고 또 얘기해야 될 거, 구독자 애칭.
이거는 질문을 누가 하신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커뮤니티로 했으니까
영상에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4개의 후보 중에서 압도적으로 1등을 한 콩떡이가 저희 구독자 애칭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질문. 앞으로의 꿈! 저의 요즘 목표는 그냥 지금처럼 행복하게 유튜브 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막 지금 뭐 크게 막 도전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사실 제일 힘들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제 유튜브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식지 않고 계속 열심히 꾸준히 했으면 좋겠는 게 제 바람이고요.
그거 말고는 요즘 막 다른 큰 목표는 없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1도 안 물린다.
질문이 끝났어요.
뭔가 한참 남은 줄 알았는데 또 끝이 났네요. 이번에 이제 좀 기본적인 질문들 위주로 한번 답변을 해봤고요.
또 다른 질문들이 많이 달리면은 제가 또 나중에 Q&A 2탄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막 먹으랴 답변하랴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잘 촬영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저에 대한 궁금증들이 좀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시 한번 1만 명의 콩떡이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또 먹방 브이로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콩떡이 최고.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